안녕하세요. 행복창조입니다. 아, 우리 행복님들은 오늘 장이 예, 많이 좀, 예, 좀 기분이 좀 그러셨죠, 그죠? 예. 아, 내 계좌가 깨지는데 기분 좋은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로. 예. 어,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갈 만큼 오르고, 예, 장이 조정이 올 확률이 있다고 알고 있더라도 막상 이제 이런 현실에 이제 봉착을 하면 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를 이제 웬만큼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그 순간만큼은 당황스럽습니다. 좀 많이 당황스러운 그런 당이죠, 그죠? 그럼 도저히 그 뭐 이렇게까지 빠질 이유가 없는데, 그죠? 예. 그 지금 우리 아시아 증시만 봐도 우리 장만 지금 유독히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어, 그 어떤 방송에서 저 전문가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그 코로나 팬데믹이 그 오고 난 다음부터 지수 상승률이 평균적으로 한 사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은 거의 뭐 다 올라왔, 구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좀 조정다운 조정이 이제 나올 확률이 있긴 있다 치더라도, 어, 우리가 당하는 현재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죠, 그죠? 왜냐하면 내 계좌가 깨지니까. 그래도 일단 어느 정도는 일단 중요한 뭐, 어, 이런 경험이라 생각하시고, 예, 어, 제가 이 앞에 앞에 해서 팔월 이십사일 일단 주 오일, 오일 정도 거래일 정도는 좀 조정이 올 확률이 높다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고, 어, 그리고 그렇게 대응을 이제 하면 너무 쫄지 말고, 예, 다음 상승장에 대해서 준비를 하자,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갔으면, 예, 인버스를 좀 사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제 방송을 꾸준히 이제 들으신 분들은 저 사람이 갑자기 확 이렇게 변해가 이야기할 때는 뭔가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게 탁탁 이렇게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신도 아니고 내일 당장 내일, 내일 지수는 오릅니다. 내일 지수는 내립니다. 예, 선물 옵션 내일 콜 사세요. 선물 사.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는, 예, 설령 그게 맞다 해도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이, 어, 이 제 나름대로 계산법을 하고 한번 서울에 올라가서 공부도 하면서 사람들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결국은 다 손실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거는 안 맞다고 봅니다. 어, 일단은 뭐 그거는 제 이야기고요. 어, 정말로 이 진짜 이천사백오십에서 이천오백 못 튕구니까 지금 보시면 내려오죠, 그죠? 요 보면 육십일선까지 튕고 내려갔습니다. 이게. 하지만 지금 장은 좀 다릅니다. 이게. 그래서 최대 이십일선까지를 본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요 보시면 요 딱 이렇게 얼추 요, 요, 요 보이시죠, 그죠? 예. 그래서 이천삼백 정도까지는 한 번은 열어, 이천삼백십삼인데 요 밑에까지는 한 번은 좀 여-, 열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예, 생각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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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예, 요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어느 정도 제가 계속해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죠? 이천오백을 튕고 올라가야 요렇게 된다고. 요만큼, 예, 이천사백 정도 되는데 이천사백오십을 못 들어가 이천오백을 못 갔기 때문에 요렇게 된다. 그 계속해서 이렇게 비유를 하면서 설명을 드렸고, 가장 최근에는 바로 요 지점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 최고점에서, 그죠? 여기서 지금 최고가가 이천이백십칠, 요날 제일 저가가 이천삼백, 그러니까 이백 포인트 가까이 폭락을 한 거예요. 이백 포인트. 그러면 지금 요 보시면 이천사백오십팔이거든요. 그러면 오늘 현재가 이천삼백사십팔, 거의 한 백 정도 내려왔잖아요. 그 여기서 백 더 내려오면 이천이백오십팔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요만큼 요 이십일선 이내에 되면 올라올 거 아닙니까? 요 이십일선까지는 일단은 열어둬야 된다고 이렇게 방송을 드렸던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전에 그 이야기할 때도 수채종합에서 이렇게 보면 그때 이제 그 이때 그 어, 이야기하면서 인버스를 많이 산다. 인버스를, 예, 인버스를 많이 사니까, 예, 좀 이렇게 좀, 예, 코덱스, 이거는 코덱스 이백이고 인버스를 많이 사니까 좀 그렇다. 우리도 좀 사놓자. 현대자동차 일억 정도 했으면 수익률이 그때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났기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 이전을 하고 그 중에 한 천만 원은 인버스를 해지를 해놓고, 예, 좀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이제는 이제 지금 인버스 사면 안 되죠, 그죠? 예, 지금은 아닙니다. <laughs> 지금은 아닙니다. 그냥 예, 좀 이익실현 하셨으면 가지고 있다가 예, 내일 종가 가까이 돼가 보고 예, 그때부터 이제 그러면 내일은 수요일 아닙니까? 수, 목, 금, 월 사 일 정도 나눠 가지고 예, 분할 매수를 어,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면 하여튼 보시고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으면 그게 맞춰서 분할 매수를 하시기를 권합니다. 아시겠죠? 예, 지금 삼성전자도 그렇게 버티고 있잖아요. 그죠? 네이버, 카카오도 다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셀트리온도 다른 종목들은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셀트리온이 언택 코로나에 관련해서는 언택트가 가장 중심주, 중심주입니다. 언택트가. 언택트가 중심주기 때문에 언택트가 안 무너지면, 이 언택트가 안 무너지면 예, 장은 계속 가는 겁니다. 근데 만일 언택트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로. 어느 순간 어떻게 무너질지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중심되는 종목이 무엇인가. 이건 언택트입니다. 언택트. 그래서 언택트가 지지가 되면 잠시 뭐 조정이 오더라도 너무 겁내지 마시고 예, 버티자. 쫄지 말자. 우리 행복님들. 아시겠죠? 예. 그렇다고 지금 와서 막 그 저 바이오 종목 그럴 필요 절대 없습니다. 이차 전지 보시고 조정 오면 이차 전지 사세요. 이차 전지. 이차 전지는 계속 가니까. 요 이차 전지도 십사만 오천 원. 여기서 요 이십일 선 터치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분할 내일, 어, 내일도 한 번 더 무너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그래도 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죠? 예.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게 올라가더라도 예, 한 번 더 조정이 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현재. 물론 이런 거는 내려간다 했을 때 털리는 게 훨 좋죠. 그죠? 예. 뭐 내려올 만큼 내려왔잖아요. 우리나라는. 이, 이 나쁜 이, 이 금융투자 새끼들이 진짜 나쁜 새끼들입니다. 이 새끼들 정말로. 이걸 한번 봅시다. 이 파워 지금 이걸 보시면 개인들 지금 뭐 그 뭐죠? 그 국무총리가 뭐 담화 발표한다고 뭐 해가지고 뭐 바바박 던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기관이 새끼들은 다 담았어요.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게 나쁜 놈들이라고. 그러면서 이 보십시오. 선물 매도 때리고 풋 샀어요. 풋. 이 개새끼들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어? 근데 외인들 이 새끼들도 나쁜 새끼들이라. 이 보시면요. 콜 어제 겁나게 때렸잖아요. 오늘 또 때리고, 이 보십시오. 때리고 풋 좀 매도 때렸죠. 누적 보면 어제 그 팔천억 샀거든요. 벌써 삼백오까지 딱 일어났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기분 나쁘다고 이 새끼들이. 야, 그러면서 선물은 또 보면 선물은 그냥 보합이에요. 이 차트를 보면 양매도 이런 식으로 양매도 때려놨다고요. 누적을 해놔 때려놓고 기간을 보면 똑같아요. 그래서 진짜 기분 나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질질질 이렇게 요 한번 터치하고 올라갈 때 질질질 끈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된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지금 여기서 이까지 거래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거 한 달 지나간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일 많이 올라 이렇게 올라간다 카도 이렇게 내려. 차라리 내일 한번 확 밀어주고 이렇게 여기서 좀 올라 빌빌거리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낫죠. 그죠? 예. 그러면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예, 종목을 갖다가 어떻게 됩니까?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일 다시 한번 이렇게 눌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눌리면 요때부터 주워 담기 시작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이때 요, 요 날하고 요 날과 좀 이상하다면서 언지를 하면서 확실하게 요 날입니까? 팔월 십사일 날, 아, 팔월 십삼일 날이나 요, 요때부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인버스 좀 수익 실현하시고 인버스 기운이 흐는 기 웬만큼 좀 주식시장에 오래 발 담근 사람들은 감은 촉이 왔을 겁니다. 분명히. 그래도 예, 올라가가 수익, 수익 난 걸 그렇게 수익 실현 또 많이 올라가면 수익 실현하기 힘드시거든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 보면 뭐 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갔는데 나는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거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오 번 장에 이거를 빌미로 항상 머릿속에는 이렇게 장이 만일 이런 식으로 장이 되면 나는 어떻게 대응하겠다. 나는 나름대로 기준을 세우는, 어, 그런 시기로 예, 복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꼭, 꼭 이런 경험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장이 흘러갔을 때 나는 내 계좌를 어떻게 관리하고 이런 식에는 어떻게 어, 대응을 하면 최선이겠다 하는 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 기준을 세우는, 어, 날로, 예, 오늘, 어제, 오늘 꼭 복귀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 주는. 아시죠? 그래서 그 기준을 만드세요. 나름대로 기준을. 그 기준을 만드는, 예, 기회라 생각하시고, 예, 흔들리지 마시고 꼭 아시겠죠? 요런 식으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올라와도 기분 나쁜 거예요. 이렇게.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주식은, 예, 가는 놈들이 더 간다. 가는 놈들이 더 간다. 이게 보시면 거의 비슷합니다. 업종, 우리 업종 차트하고 한화솔루션 이런 거는 내려오면 사셔야 돼요. 이런 거. 삼성생명 많이 올라갔다 갑자기 훅 떨어지잖아요. 그죠? 예, 이런 겁니다. 그리고 어, 이번 장이 거의 이렇게 되면 지금 여행 섹터별로 여행업이 지금 많이 꼬꾸라졌잖아요. 그죠? 예. 섹터 지금 이게 보시면 어, 다 마이너스예요. 다 마이너스인데 여기 여행업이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이 찾으면 안 나와요, 또. 아, 이 오늘 같은 날장은 진짜 욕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뭐 스트레스가 풀리지. 아, 이렇게 저 같은 경우도 인버스를 사가지고 했는데도 이게 떨어지는 거 보면 아, 진짜 기분 나빠요. 예. 참 이게 사람 마음이 약하는 게, 예. 이거 갑자기 또 찾으니까 안 나오네. 참, 여행업이. 지금 뭐 하나투어 뭐 이런 거 보면, 예, 매출이 뭐 몇백억 되다가 갑자기 뭐 일억, 이억, 삼억 이렇게 되면 가지고 뭐 상, 갑자기 장이 그 정지가 되고 뭐 이랬다던데, 예. 하, 참 이게 그렇죠. 예, 그걸 잘 보고 있다 그런 것도 주워 담으면 또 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어, 저는 지금 같을 때, 예, 다 무너질 때 한번 해볼까요? 하나 투어 한번 찾아볼까요? 이 업종 차트 말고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찾아봅시다. 예. 예. 이런 거 하나 볼까요? 하나, 하나 투어 한번 볼까요? 하나 투어. 예. 이 보시면 갭으로 이렇게 떠요. 이런 종목은 잘 보고 있다가 주워 담으셔야 돼요. 이런 거는. 그러면 뭐 내일 뭐 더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죠? 가지고 줄 딱 그어가 삼만 오천 원. 이런 거는 삼만 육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에 딱 오면 주 담아야 돼요. 이런 거는.
그러면 딱 이렇게 딱 한번 딱 튀어올 거 아니에요. 이게 코로나 이, 분명히 올 겨울에 백신약 나옵니다. 백신약 백 퍼센트 나옵니다. 이거. 그러면 예, 이까지 요 이백일선까지는 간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부터 이게 돈의 여유 있고 한 이, 삼 개월 장기 투자 뭐면 여행업 쪽 사는 거, 예, 분할 매수, 예, 권합니다. 모두 하나 투어, 다음 모두, 어, 뭐 롯데, 잠깐만요. 롯데 관광개발 이거 한번 볼까요? 아니, 롯데 관광개발은 떨어지지도 않아. 이 씨부랄 이런 거 떨어져야 되는데 좀 주워 담는데. 아, 진짜로. 이 보세요, 이게. 이 뭐 때문에 안 떨어지지 이거? 참네, 미치겠네. 이거 좀 떨어져줘야 되는데. 그리고 모두 모두 투어 한번 봅시다. 예, 내려왔죠, 그죠? 그럼 이거 보십시오. 야, 모두 투어는 만원입니다, 만원. 예. 그럼 내일 한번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주 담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하나 투어. 이게 또, 그리고 또 뭐더라? 여행업이 또 세종, 여행업에 뭐 세종 더 하는 거 뭐 안 했습니까? 아이고, 모르겠네. 아, 일단 놔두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나 투어, 모두 투어. 딱 보고 주 담으시면 됩니다. 이 모두 투어는 참 사만 삼천에서 이 주 미끄러진 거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이제 이십일선이 돌아가요. 이제 이십일선이. 이렇게 돌면 이런 식으로 가도 갑니다. 그런데 이번 거 하고 난 다음에 한번 부흥기가 올 겁니다. 이게 분명히 부흥기가 옵니다. 예. 이거 모두 투어보다는 예, 하나 투어가 예, 좀 더 낫죠, 그죠? 십이만 팔천에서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밑에서는 주 담아야 됩니다. 이것도. 그래서 요거는 이, 삼 년 하면 이것도 예, 괜찮을 겁니다. 일단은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여기까지는 이십일선까지는 그런데 이천삼백 정도까지 열어놓고, 만일에 내일 장이 돈다면 내일부터 분할로 주 담기 시작하자. 아시겠죠? 예, 주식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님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